로리 맥길로이의 왼발의 움직임을 보실게요. 왼발이 자, 살짝 들어서 움직였다가 디딤발 쪽에 놓으면서 hitting을 합니다. 이 프로들 스윙을 보실 때 중요한 부분이 발의 움직임을 보시는 거예요. 발의 움직임이 이렇게 움직였다가 디디면서 힘을 실어서 공을 때립니다. 상체의 움직임보다는 하체의 움직임 위주로 이렇게 관찰을 하시는 것도 스윙 연습을 하실 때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보시면 여기도 왼발이 살짝 들렸다가 hitting이 되죠. 왼발 들렸다가 오른발 옮기고 다시 왼발로 디디면서 몸을 힘을 줘서 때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힘을 쓰는 방법은 결국 발을 어떻게 움직이고 발을 어떻게 힘을 쓰느냐에 달려 있어요. 자, 왼발을 이제 다시 디디면서 힘을 쓰게 되죠. 이런 식으로 스윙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두 개를 다 비교해서 보겠습니다. 백스윙 시작이 되고, 자, 왼발 디디면서 몸이 다시 그 힘을 이용해서 공을 때리게 되죠. 자, 백스윙 시작할 때 오른쪽 발목에 힘이 많이 실렸다가 자, 이제 왼쪽 발로 옮겨지고 디디면서